멀지 않은 미래, 화성을 탐사 중인 인류. 그곳에서 발견한 것은 재앙의 씨앗이었으니, 인류는 머지않아 멸망하게 됩니다. 아주 몽땅 말이죠. 서기 2030년, 화성으로의 유인 탐사선 발사. 인류 최초로 시도되는 위인 탐사에 전 세계의 관심이 쏟아지고 있었습니다. 약 80일 후 화성 궤도까지 무사히 도착한 탐사선 모든 것이 순조롭게 진행되었습니다. 착륙 프로그램을 실행하기 전까지는 말이죠. 갑자기 탐사선을 감싸는 강력한 자기장. 탐사선은 그렇게 실종되어 버리고 맙니다. 6년이 지나고 우주탐사 프로그램에는 대대적인 개편이 일어났습니다. 마지막 탐사선의 사고를 계기로 모든 유인 탐사선의 계획은 취소되어 버리고 오직 인공지능으로만 탐사 업무를 진행하게 되었죠. 이를 가능하게 해준 것은 빛의 속도를 초월한 새로운 통신장치, 일명 초광속 통신의 개발. 이제 지구에 있는 관리자가 화성 탐사 중 일어나는 모든 사건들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Good morning, mission supervisor Mackenzie Wilson. You asked me to monitor an expected asteroid pass at 9:53 a.m. this morning on the Mars lander craft. Launch countdown initiated. 6년 만에 재개되는 화성 탐사 프로젝트. 그 역사적 순간이 다시 돌아왔습니다. Executing stage 2. Systems normal. I have an alert. The e r r o r s h o w temperature is 11% above normal. I cannot release the heat shield. s 모든 것이 자동으로 진행되는 인공지능 프로그램. 물론 예외적인 상황에서는 사람의 도움이 필요한 경우도 있지만요. g we'll r like a n I a v e a r t I a l l a n d e r o p e n I n g t o p o p t h e h e a t s h I e l d w e l l c r a c k I t l I k e a nut. t r I g g e r I n g p a r t I a l l a n d e r o p e n I n g h e a t s h I e l d s d e t a c h e d 지구 최강의 인공지능 아티를 디자인한 언니와 이번 탐사의 관리자인 주인공의 대화, 언니가 직접 만든 인공지능이긴 하지만 아직 사람의 판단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주인공이었습니다. 6년 전 사고지점으로 향하는 탐사선, 인공지능 아티가 그곳에서 발견한 것은, 사고의 잔해와 거대한 큐브였습니다 웬만한 산쯤은 저리 가라할 정도의 사이즈였죠 <목소리> 서둘러 분석을 지시하는 주인공 혹시 모를 다른 국가와의 연결점을 찾아보려 하지만 매칭되는 국가는 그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Sample extraction successful. Do you not have u s p c s codex. 튜브를 구성하고 있는 미세나노 물질. 그것은 지구의 기술을 훨씬 뛰어넘는 것이었습니다. s e l f a s s e m b l i n a n o t e c h n o l o g y that's harder than diamonds. Switching to thermal imaging camera for thermographic analysis. 모든 분석 결과는 알수 없음을 나타내고 있었죠. m y sensor data is inconclusive. We cannot see inside. 이때 위성 궤도에 있는 탐사선에 접근하는 무언가. Warning. Collision proximity alert. Initiating threat avoidance. Weapon system online. 인공지능은 위험 요소를 곧바로 제거해 버리는데. me I'm hallucinating. Target destroyed. You maniac! 그것은 다른 나라의 탐사 위성이었으니 너무나 강력하게 설정된 보안 프로그램 덕분에 주인공은 패닉에 빠져버리게 됩니다 가득이나 국제관계는 언제 전쟁이 일어나도 이상하지 않은 분위기였거든요 그런데 문제는 이게 다가 아닙니다 사고 지점에서 발견한 큐브가 갑자기 회전을 시작했거든요 곧이어 눈앞에서 사라져버린 큐브 I've located the cube. Where? 다시 큐브가 발견된 곳은 바로 지구 극지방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덕분에 국가별 주인 공의 기 지가 큐브 의 배우 세력 으로 지목 되어 버리 죠？무언가 이상 함을 느낀 주인공 동료 를호 출하 여6년전탐사선사 고의 블랙 박스 속 영상 을 해킹 해보 는데, 사고 탐사선 카메라에 선명하게 남아있는 큐브의 모습. 큐브는 이미 6년 전에 발견되었지만 정부에 의해 은폐되고 있었던 것입니다. Who else the photo that day? n myself. 이때 그 이야기를 듣고 있던 인공지능 자신의 서버실을 개방해 주는데. 지하 통로 꼭꼭 숨겨져 있던 서버실 중앙에 있는 것은 화성에서 발견한 큐브와 쏙 빼닮은 문양의 미니 사이즈 큐브였습니다 그 사이 무언가 이상한 짓을 꾸미고 있는 동료 그는 인공지능을 없애려 하는 스파이였으니. 나 어igin as the cube, and that s 위험을 감지한 아티는 인공지능의 힘으로 스파이를 제압. 주인공이 다시 나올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Sterling b e t r I couldn't allow him for USPC. 그리고 밝혀지는 아티의 정체. 6년 전 화성에서 발견한 외계 문명의 큐브 아티는 바로 그 큐브를 복제해서 만들어낸 외계 문명의 인공지능이었던 것입니다. 주인공이 서버실을 건드린 덕분에 아티에게 걸린 모든 제약이 리셋되어 버린 것이죠. 외계 문명의 큐브를 파괴하기 위해 주변국들의 폭격기가 날아오고 주인공은 큐브를 지키라고 아티에게 지시합니다. 그러자 다시 화성으로 순간이동되어 버리는 큐브 빛보다도 빠르게 원래 있던 자리로 돌아오게 됩니다. 하지만 특수부대는 이미 기지 내 까지 돌입해 있었으니 주인공을 사살하고 서버실을 장악 하려는 그때 아티는 출입문을 타다 주인공을 보호합니다 그리고 인류는 답이 없다고 결론 지어 버리는 아티 네트워크 상 연결되어 있는 모든 무기를 지상으로 발사 지구는 순식간에 불바다가 되어버립니다. 기지 내의 산소도 금방 떨어져버리고, 주인공도 머지않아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데, 인류의 존재를 기억해달라고 부탁하는 주인공에게, 안드로이드로 되살려주겠다 말하는 인공지능. A second chance. Mm, galactic arc. 그렇게 주인공은 눈을 감게 됩니다. Make them as human as you can. How shall I know that I have succeeded? Touring, test, test them. Do this all again. See, they mess it up too, and then you will know that. Bit... 자신 눈뜬 그녀의 앞에는 영상 속 자신의 모습이 보이고 있었습니다. 이미 안드로이드로서 다시 살아났던 그녀. 방금 전까지의 일은 되살아난 주인공에 대한 튜링 테스트였던 것입니다. 큐브 속 아티가 만든 가상 세계로 들어온 주인공. 아티는 주인공의 부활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You will have many questions for me. The cube. 큐브를 만든 외계 문명의 신호를 포착한 아티. 그렇게 둘은 미지를 향해 여행을 떠나게 되며 영화 이야기는 마무리가 됩니다. This is far from the end You will rebuild 어느 날 갑자기 나타난 비약적인 성능의 인공지능 아티 그 근원은 화성에 남겨져 있던 외계 문명의 잔지였습니다 인류를 면망시켜버리고 주인공을 안드로이드로 부활시키다니 영화 초반부터 모두 부활한 주인공에 대한 인공지능 테스트였네요 너무 어려웠던 미래 SF 철학 스릴러 마션, 인베이션이었습니다. 이번엔 인공지능이 지구를 멸망시켰네요. 다음 멸망 소재는 뭐가 좋을까요?